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고난주간인데요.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가 묵상한 내용들이 우리의 영적인 자산이 되어서 우리의 삶을 더욱더 풍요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영혼이 떠나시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마태복음 27장 45절부터 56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45절부터 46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제6시라고 되는데 이 제6시는 12시를 의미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아침에 시간을 어떻게 정했냐면 해가 뜰 때부터 시작해서 시간이 시작이 됩니다. 오전 시간이. 그래서 1시, 2시, 3시 쭉 되다가 6시가 되면 바로 지금의 시작으로 이야기하면 12시인 거죠. 그리고 9시는 몇 시예요? 오후 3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12시부터 오후 3시까지 온 땅에 뭐가 임했다고 그랬어요? 어둠이 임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어둠은 죽음의 상징이에요. 그래서 그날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 죽으실 때 정말 정말 죽음이 그 땅에 가득 임한 모습을 상징적으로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보여준 거죠. 근데 어떤 신학자 같은 경우는 이 어둠이 임했다는 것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그렇게도 표현했어요. 어떻게 표현했냐면 차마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지금 그 아들이신 독생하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잖아요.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허용하셨잖아요. 근데 그 아들의 죽음을 뭘 한 거예요? 차마 보지 못해서 눈을 감으셨다, 등을 돌리셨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심정이 어떤 것이었는지 잘 보여주는 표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이 9시쯤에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크게 소리질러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셨는데 그 말뜻이 뭐냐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를 어찌하여 버리셨나이까. 근데 특별히 여기가 주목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 하나님이라는 표현이에요. 원래 예수님께서는 늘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왜 이 순간만큼은 아버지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불렀냐? 그것은 이 순간만큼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누구로서? 죄인의 대표로서 십자가를 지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다른 식으로 이야기하면 그날에 예수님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말했는데, 사실은 이건 누가 해야 될 이야기예요? 우리가 해야 될 이야기. 언젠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 심판을 받을 때 정말 우리가 외쳐야 될, 지옥문 앞에서 정말 지옥에 떨어지면서 우리가 외쳐야 될 소리가 뭐예요? 왜 우리를 버리셨나이까? 우리를 대신해서 그날 소리치신 거예요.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그날에 어떤 일이 있어요? 아들은 정말 아버지 왜 저를 버리셨습니까? 하고 외칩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하나님 뭐예요? 외면하시고 눈을 감으시고 계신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인지 여러분들 알아야 돼요. 제가 예전에 어떤 TV 드라마를 봤는데 이 드라마에서 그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남편이 간 이식 수술을 받아야 돼. 간 이식 수술을 받아야 되니까 이제 가족마다 이렇게 검사를 하잖아요. 이렇게 간 이식이 적합한지 안 한지. 근데 아내도 검사를 받았던 것 같아요. 검사를 받은 다음에 이 아내가 의사에게 찾아왔어요. 의사에게 찾아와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제 검사 결과 나올 텐데 의사 선생님 부탁이 하나 있다고. 어떤 부탁이 있냐면 부적합이라고 말해달라고. 그러니까 자기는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참 드라마이긴 한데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남에게 내 신체 일부를 떼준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아는 집사님 한 분 계셨는데 그분도 이제 남편 집사님이 형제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형제 중에 한 명이 간 이식 수술을 받아야 되나 봐요. 근데 자기 걱정이라고 그 집사님, 부인 집사님 저한테 그러라고. 우리 남편이 괜히 덜컥 간 이식 수술을 해준다고 이야기할까 봐. 사실 여러분, 내 형제, 정말 내 가까운 사람이라도 내 신체 일부를 떼주는 게 쉬운 결정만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날에 예수님께서 뭘 하신 거예요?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 뭐예요? 그 아들을 우리를 대신해서. 특별히 성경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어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우리는 누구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고, 우리는 누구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그 옆에서 정말 옷을 제비 뽑으며 정말 물질적 이익만을 추구하던, 예수님의 죽음에 관심 없이 세상의 것들만 쫓고 있던 그런 사람들이죠. 우리는 누구예요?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조롱하며 그 머리 위에 죄패를 붙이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런 우리를 위해서 그 아들은 아버지 왜 날 버리셨습니까? 외치고 그런 아들을 차마 보지 못해 눈물 감으시는 아버지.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이고 은혜인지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50절과 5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네, 다시 크게 소리 지르고 뭘 했다고요? 영혼이 떠나시니라. 죽음을 맞이하신 거죠. 죽음을 맞이하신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다고 그러세요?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성소 휘장은 왜 찢어졌을까요? 이 성소 휘장은 뭐를 하는 거냐면 이 성소는 하나님이 계신 거룩한 곳이에요. 이 거룩한 곳은 아무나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휘장으로 막아져 있어요. 그런데 이 휘장이 찢어졌다는 거예요. 특별히 어디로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어요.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지내도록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해서 하나님을 떠나 살기로 결정하고 정말 하나님을 떠나 살기로 결정하고 하나님을 떠났죠. 그러자 인간 사회에 뭐가 들어왔어요? 죄가 들어왔고 죄의 결과로 고통과 사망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인간과 하나님은 영원히 분리되어 있었어요. 인간이 정말 거룩하신 하나님 품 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가로막혀 있었어요. 휘장으로 가로막혀 있었는데 이 휘장을 누가 찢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으신 거예요. 우리 인간의 죄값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형벌을 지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이제 우리는 언제든지 뭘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던 거예요. 결코 인간이 이 휘장은 아래에서 위로 찢을 수 없어요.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의 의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과 선에 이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뭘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대신 이 땅에 보내시고 아들이 무죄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아버지는 그 아들의 외침소리에 눈을 감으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 거죠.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사랑인지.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그분과 함께 교제 나눌 수 있고 그분과 함께 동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사랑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고 또 가슴속에 새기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전 어떤 책에서 읽을 건데요. 한 번은 재판이 있었어요. 어떤 재판이 있었냐면 소년 범죄자들에 대한 재판이 있었어요. 재판이 있었는데 판사가 한참 재판을 하다가 벌을 뭘 내렸냐면 이 벌을 내렸어요.
이 소년, 범죄한 소년에게 외치라고 그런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10번 외치라고. 그 다음에 그 부모도 똑같이 외치라고. 아들아 내가 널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사랑 10번씩 외치라고. 이게 벌이에요. 그럼 왜 이 벌을 내렸을까요? 이 보니까 결국에 이 아이가 범죄했던 이유는 한 가지. 뭐냐면 정말 그동안 그 부부 가정에 사랑을 모르는 거예요. 아니 사랑을 표현하지 않는 거예요. 정말 서로가 사랑하고 서로를 표현할 수 있다면 정말 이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을 텐데 가장 큰 문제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표현하지 못하고 정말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한 데 있다고 느껴져서 이런 판정을 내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제가 그 기사를 읽으면서 되게 어쩌면 우리의 문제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잖아요. 신앙생활을 하는데 우리의 삶에 왜 기쁨이 사라질까? 신앙생활을 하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의 삶에 정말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때 이렇게 쉽게 넘어질까? 우리 신앙생활을 하잖아요. 그런데 왜 내 삶의 열매가 생기지 않을까? 난 왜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할까? 결국에 궁극적인 문제는 우리가 그 사랑을 잊은 게 있지 않냐는 거예요. 우리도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고백할 수 있어야 되고 그 사랑을 예수님의 그 고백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랬을 때 우리 인생의 문제들의 많은 것들이 해결될 수 있는 거예요. 문제는 뭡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도 여전히 우리 인생에 기쁨이 없고 신앙생활을 해도 여전히 내 삶에 열매가 없는 이유는 어쩌면 이 사랑을 우리가 고백하지 않았기 때문일지 모르죠. 우리 일주일 동안 그리스도의 사랑에 대해서 묵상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사랑을 묵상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지 기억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것만 충분해요. 그것만 정말 느낀다면 우리는 우리 인생에 걸리는 문제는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그 사랑을 잊는 것. 바라기는 우리 다음의 식구들이 늘 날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가슴에 새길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